모든 말들 들어섰습니다. 준비가 됐습니다. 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번마 히든 돌풍 출발이 빠릅니다. 바깥쪽에는 십 번마 이글이글이 거리차 좁히면서 십 번마 이글이글이 이제 중반 선두로 치고 나오고 초반 선두였던 삼 번마 히든 돌풍 안쪽에서 이 위로 따라가, 따라갑니다. 바깥쪽에는 십일 번마 마이티팝이 올라오면서 안쪽에 삼 번마 히든 돌풍과 이 위권 접전. 그러나 십일 번마 마이티팝이 근소하게 앞섭니다. 선두는 십 번마 이글이글 삼 코너 중반 벗어나면서 삼 마신 정도 달아나고 있습니다. 안쪽 이 위권 접전은 삼 번마 히든 돌풍과 이 번마 별나라 질주, 바깥쪽에 십일 번마 마이티팝 세 마리가 맞서고 이 번마 별나라 질주가 사 코너 돌면서 힘을 냅니다. 안쪽에 삼 번마 히든 돌풍과 함께 팽팽한 이 위권 접전 선두였던 십 번마 이글이글과 거리차도 좁혀지고 있습니다. 십 번마 이글이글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들어섭니다. 외곽 쪽에서는 이 번마 별나라 질주가 안쪽에서는 삼 번마 히든 돌풍의 추격을 받고 있고 외곽에서 십일 번마 마이티팝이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. 결승선 직선주로 승부, 한가운데 이 번마 별나라 질주, 안쪽에는 삼 번마 히든 돌풍, 외곽 쪽에 십일 번마 마이티팝, 이렇게 세 마리가 맞섭니다. 안쪽에 삼 번마 히든 돌풍 근소한 반마신의 접전. 그러나 바깥쪽 십일 번마 마이티팝이 빠릅니다. 십일 번마 마이티팝 종반 선두에 이 위는 삼 번마 히든 돌풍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삼 위는 십 번마 이글이글이 안쪽에서 모습 보이면서 선두만 십일 번마 마이티팝의 뒤를 이었습니다. 십일 번, 삼 번, 십 번 세 마리가 앞섰던 천이백 미터 제십 경주 십일 번마 마이티팝 종반 결승선 직선주로 질주가 돋보였던 경주입니다. 천이백 미터 제십 경주 혼합 사 등급 경주.